안녕하세요. 저희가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거요.
슬라임.
슬라임 영상 저희 누나 찍은 거 다 알죠? 자, 그러면 예청자 여러분, 제가 이제 슬라임에 기포가 빠졌습니다. 우!
자, 슬라임 갖다 드릴게요.
자, 이게 슬라임입니다.
기포층이 쌓였어요.
자, 그럼 한번 뚜껑을 열어볼게요. 이것도 기포가 생겼어요. 아이 슬라임도. 자, 요렇게요. 요렇게. 요렇게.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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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자, 그럼 다른 슬라임은 고고고. 자, 이번 슬라임 얘도 기포가 빠졌습니다. 자, 한번 뚜껑.
기포층이 쌓였어요, 벌?
이렇게 탱탱해요.
젤리.
젤리, 살짝 젤리 같은 느낌이고 푸딩 같은 느낌도 되네요, 좀. 오, 이거 봐봐요, 여러분.
아풍 한번 도전해보세요.
네. 지금 예원님이 말한 겁니다.
저도 지금 슬라임 만들고 있어요.
아, 아깝네요. 자, 이제 이 슬라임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이 슬라임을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기포가 있어가지고 다 이렇게 하얀색이 됐어요. 기포가 없으면 지금쯤 제 슬라임은 버렸을 거예요. 이거 액티베이터로 좀 녹여야 되는데.
액티베이터가 아니라 글리세린.
아, 글리세린으로.
오!
하지마. 나도 마법사 발리 연동하고 싶다. 레온형은 마법사 발리 있어서 부러워.
잘 살고 못 사는 거 흠. 내가 언제 비비도 죽였는데. 자, 이제 제 영상 끝났어요. 자, 그럼 한번 저희 누나를 관찰하러 가볼게요. 자, 이게 저희 누나님입니다. 지금 엄청 슬라임 만지고 있어요. 이렇게 만지고 있네요. 지금 저희 누나 얼굴은 이렇습니다. 자, 제 영상은 이렇게 끝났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보자요. 안녕. 잠시만요. 지금 제가 뭐 할 게 있어서.